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오백오 장, 찬송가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이백육십팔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겸손히 의지하며 주께서 원하시는 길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우리도 미워하고 싫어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힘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의지와 또한 우리의 결심은 너무나 연약하고 또한 약해서 무너지기가 쉬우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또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믿음으로 주께 맡기게 하옵소서. 풍랑이 이는 호수에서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혔던 제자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생명의 주께서 함께하고 계셨는데 그들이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했기에 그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인생의 풍랑 가운데 주님이 생명의 주님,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능력의 주님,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떨쳐버리고 오히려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clears throat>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열한 제자를 만난 사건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제 새벽에 살펴본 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와 시골로 내려가는 두 제자들을, 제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들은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리지요. 하지만 제자들은 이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제 직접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직접 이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무엇보다 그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이 세상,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 따라다닐 때부터 이 믿음이 없다는 책망을 자주 받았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를 지날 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곧 죽게 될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였지요. 예수님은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야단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하셨는데도 제자들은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비록 몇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을 함께 경험한 제자들이었지만 그들의 믿음은 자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그것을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책망받아야 했습니다. 근데 이 같은 제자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사실 우리에게는, 오늘 우리에게는 격려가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위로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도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믿음이 부족하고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우리가 늘 고백하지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늘 그렇게 고백하죠. 하지만 그것을 온전히 믿지 못하여 제자들처럼 삶의 어려움이, 조그만 어려움이 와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불평하거나 염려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믿음 없고 완악한 제자들을 버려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버리기는커녕 오히려 복음을 위한 귀한 일꾼들로 그들을 사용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을 꾸짖었, 꾸짖었지만 곧바로 그들에게 선교의 사명을 주시죠. 십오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 복음을 전파하라. 비록 믿음이 없고 완악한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 쓰임받지 못할 인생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해도 예수님이 붙들어 주신다면 귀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우리의 힘이나 또한 우리가 가진 무엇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죠. 우리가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능력이 있고 우리가 부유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과 물질과 필요한 것들이 주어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잘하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느냐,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는 자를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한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온 세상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그들에게 주셨어요.
만약 제자들의 힘으로 이 사명을 이루라고 한다면 그들은 모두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에게 사명을 이룰 능력이 함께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을 통해 주어지는, 주어지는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기, 승천하기 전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것은 오순절에 임하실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믿음이 없고 완악한 마음을 가진 제자, 제자들이었지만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을 받고 그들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이었어요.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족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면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언제나 그 일을 행할 능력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충만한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도록 감당하게 우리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핑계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시간도 없고 힘도 없고 물질도 없어서 주의 일을 못합니다, 그렇게 핑계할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 주께서 은혜로 우리 주시는 그 능력을 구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에 마땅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면서 이 복음을, 복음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에게 주어질 각각의 결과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 복음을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게 되고 믿지 않는 자들은 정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 한 사람의 영원한 운명이 바뀌, 결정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믿게 된 자는 구원을 얻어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아 영원한 저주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것이죠. 한편 예수님은 복음을 믿어 구원받은 성도에게 따르는 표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줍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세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우선 이 말씀이 모든 성도에게 똑같이 일어나는 현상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아, 우리 믿는 자들은 독을 먹어도 괜찮구나 하고 독을 먹는 것은 이 말씀이 가르치는 내용이 결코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표적들은 무엇보다 복음이 전파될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기 때문에 귀신이 쫓겨나고 새 방언으로 이야기하게 되고 뱀이 해를 끼치지 못하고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고 병자가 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임하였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표적들은 그 자체로 중요하다고 말하기보다는 그 표적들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여기에 임했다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다 전해지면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 세상 가운데 분명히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 세상에 나타나는 것을 성경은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지금 세상과 결정적으로 다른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곳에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있는 슬픔과 절망, 죽음과 저주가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화와 행복과 감사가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단순히 교회의 한 사람을 더 데려온다는 그런 의미 정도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곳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야말로 이 세상을 가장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여서 어, 믿지 않던 자들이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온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는 것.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 되는 것보다 이 세상에 복된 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드러날 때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그런 복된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제자들처럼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항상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가장 복된 일이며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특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정말 우리가 있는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비록 제자들처럼 믿음이 없고 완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복음을 전할 능력을 주셔서 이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이 은혜와 이 능력을 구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우리와 우리에게 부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항상 누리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제자들이 믿음이 없고 완악한 마음을 가져, 가져서 예수님께 책망을 받아야 했지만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세계 복음화를 위해 그들을 귀하게 사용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처럼 믿음이 없고 완악한 우리도 주님은 버리지 않고 오히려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복되게 하셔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 믿음이 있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은혜 주셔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 이 새벽에도 겸손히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께서 은혜 주시고 힘 주신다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고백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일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항상 힘쓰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은곡교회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사랑으로 우리 이웃들을 섬기는 그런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온 성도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화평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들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칭찬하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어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그것을 세상 가운데 복음을 보여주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장 복된 응답을 주실 줄로 우리가 믿고 이 새벽에 그 귀한 응답을 경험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